김민석 총리 후보자 지명 철회해라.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국민들은 저거 내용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 같으세요?
글쎄, 말씀에 동의하시는 국민들 얼마나 되실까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 지금 상임위원장 건만 놓고 보더라도 돌려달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저희가 언제 뺏어왔습니까?
박홍근 의원이 나경원의 국회 숙식 농성에 대해 웰빙 김밥 먹고 스타벅스 커피 마시고 덥다고 탁상용 선풍기 틀고 캠핑 같기도 하고 바캉스 같기도 하다며 조롱했다. 박 의원은 이십팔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단식도 철야도 아닌 숙식 농성은 희귀하다고 지적하며 이같이 밝혔다. 박 의원은 이어 내란수괴 윤석열을 지지 옹호했던 사람이 협치를 들먹이다니 지독한 아이러니라며 밉상짓을 저렇게 따박따박 골라서 하는 것도 능력인 것 같다고 말했다. 그는 또 늘 다음을 노리며 돋보이는 데만 급급한 자기 정치병에 걸리면 백약이 소용없다고 덧붙였다.